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실버스톤이 SG13 케이스를 이용해서 간단한 SFF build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전에 아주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조립하기에는 나쁘지 않았어요. SFF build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SFF가 뭐냐면 small form factor라고 해서 한마디로 작은 컴퓨터예요. 한국보다는 해외에서 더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튼 얘는 국내 정발 제품이고 검인 조합이라서 상당히 깔끔하네요. 특이한 점이 있다면 여기 전면에 120mm 수냉 쿨러를 장착할 수 있고요. 뜯으면서 좀 보여드리면 미니 ITX까지 장착이 가능한 케이스고 CPU 쿨러 높이는 최대 61mm라서 그냥 수냉 쿨러를 쓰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제가 가져온 쿨러는 에너맥스의 리큐맥스 3 120 모델이고요. 보통 수냉 쿨러 하면 2열을 쓰는데 얘는 1열이죠. 1열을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성능이 별로예요. 기껏해야 최상급도 아니고 상급 공랭 정도의 쿨링 성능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픽카드는 최대 270mm까지 들어갈 수 있어서 좀 폭이 좁은 고사양 그래픽카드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예요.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Z490i 어로스 울트라인데요. i7 10700 정도를 버티려면 요 정도는 써줘야 되더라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측면에 보시면 SSD bay가 있는데 요거를 떼어내 주셔야지 뭐 그래픽카드나 수냉쿨러나 이런 게 좀 장착이 원활하다고 하더라고요. 2.5인치 SSD 말고 이런 M.2 SSD 쓸 거니까 얘는 그냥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가 굉장히 작고 귀여운데 이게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괜찮아요. 여기 Z490i라고 적혀있는 요런 어떤 메인보드 자체의 디자인이라던가 이 방열판, 야, 디자인도 괜찮고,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뒷면에 이렇게 메인보드의 backplate도 있더라고요. 이 메인보드 backplate는 진짜 최상급에만 해주는 건데 사실 얘가 가격대가 좀 되긴 되거든요. 그래서 넣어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구성은 되게 마음에 들고 여기 램 슬롯이나 그래픽카드 슬롯이나 심지어 24핀 슬롯에도 이렇게 은색으로 스틸 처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M.2 SSD를 장착해 주려고 하는데 야, 이게 방열판이 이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방열판 하나만 놔도 되지만 간지를 위해서 약간 의미 없다고 할 수 있는 이런 철을 위에다 갖다 대놨어요. 야, 요런 간지 역시 오로스가 이 간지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수냉 쿨러를 장착해야 되는데 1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니멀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면 패널을 요렇게 떼어내면 뭔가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요렇게 사이에 생기게 되죠. 그래서 얘를 요런 식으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메인보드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수냉 쿨러는 이게 일렬 수냉 들어가기가 생각보다 좀 빡빡하네요. 호스 길이 때문에 이게 요렇게 넣는다고 해도 이렇게 약간 선이 빠져나오게 되고, 그렇다고 반대로 꽂자니 여기 그래픽 카드가 걸리고, 또 위로 올리자니 여기 파워가 또 걸리고, 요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느 정도 선을 좀 구겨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이 호스의 제원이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 쿨러보다는 좀 더 이 길이가 짧은 쿨러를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메인보드와 수냉 쿨러를 일단 고정을 시켜 놨고요. 전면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 측면에는 이제 그래픽 카드 공간 때문에 약간 요렇게 옆에 둔 것 같고, 좀 아쉽게도 선이 좀 팽팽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위에 파워가 이제 들어갈 예정인데, 그럼 선이 눌려서 결국에는 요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아무래도 이 수냉 호스가 눌리면 뭐 누수나 이런 데서 위험이 조금 더 커지기 때문에 아쉽긴 하지만 이런 어떤 공간상의 제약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파워는 일반 ATX 규격 파워가 들어가고요. 저는 modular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실제로 modular가 편한 게 선이 이렇게 다 따로 나와 있다 보니까 먼저 이 메인보드에 선들을 꽂고 그 다음에 파워에 꽂으면 이게 훨씬 조립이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파워까지 잘 넣었고요. 반대쪽 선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laughs> 힘든 편입니다. 사실 이런 SFF 케이스들이 다 이런 형태예요. 굉장히 선 정리가 좀 어려운 편이죠. 그래픽카드는 270mm까지 되는데 얘가 딱 270mm거든요. 그래서 이 2070 슈퍼 파운더스 에디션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넣을 때 제가 이거 약간 헤맸는데 여기 앞에 이제 구멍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구멍을 통해서 요렇게 사이로 쑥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하면 이 안에 넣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요거에 저는 시간 좀 낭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넣으면서 제가 하나 실수를 했는데 이 전면 패널의 존재를 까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전원선이나 이제 USB 3.0 선을 연결을 했거든요. 제대로 된 조립 순서는 수냉 쿨러 먼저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전면 패널 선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로로 연결한 다음에 필요한 선으로 꽂고요. 그 다음에 파워를 꽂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이 전면 패널 결합, 이런 식으로 이제 조립을 해야지 올바른 순서인 것 같아요. 자, 그래픽카드도 이렇게 딱 맞게 장착을 했고요. 270mm가 딱 맞게 들어가네요. 근데 살짝 오버해도 여기 공간이 약간 있어가지고 뭐 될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에 전면 패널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 되는 거죠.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 야, 저는 굉장히 좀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는데요. 뒤에서 보면 일반적인 메인보드랑 똑같죠? 파워, 그래픽카드, 메인보드 이런 식으로 되게 알뜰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전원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죠. 근데 이게 LED가 겉으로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이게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 로고가 녹색으로 아주 약하게 보입니다. 아무튼 잘 돌아가고 있고, 이게 파워나 여기 그래픽카드나 이런 것들이 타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발열 해소가 좀 불리한 SFF에서도 그나마 조금은 신경을 쓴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과연 성능을 잘 뽑아줄지, 발열은 어떨지도 한번 살펴보죠. 먼저 i7 10700K를 프라임 95 스몰로 돌려봤는데 CPU에 넣을 수 있는 거의 최고의 부하를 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87도 정도로 양호한 부분이고요. 120mm 1열 수냉이긴 하지만 전면에 거의 딱 붙어 있다 보니까 밖이 찬 공기를 바로 끌어들이는 것 같고요. 그럼 그래픽카드 게임 성능도 잘 나올지 한번 알아봅시다. RTX 2070 슈퍼인 것을 감안해서 보시고요. 배그 3트라 옵션인데 일단 프레임 자체는 나쁘지 않게 뽑아줘요. 다만 온도를 보면 81도로 꽤 높은 것을 볼 수 있네요. 타공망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완벽하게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파운더스 에디션 자체가 발열을 잘 잡지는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오버워치도 최상 옵션에서 즐겨봤는데요. 평균 200프레임으로 RTX 2070 슈퍼의 성능 자체는 잘 뽑아주는 것으로 보이네요. CPU 발열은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잡는 것 같고, 그래픽카드가 발열 해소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80도 정도라서 clock 하락이 엄청나게 심할 것 같진 않고 차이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 SG13 같은 경우에는 SFF 계열이긴 하지만 가격이 매우 저렴한 편에 속하고요. 부품 선택에 있어서도 파워의 경우에는 SFX 같은 변태 규격이 아닌 full modular ATX가 들어가고, 그래픽카드 길이 제한도 넉넉한 편이라서 조립 난이도는 SFF 치고는 쉬운 편이에요. 물론 SFF 치고 쉬운 편이기 때문에 살짝 조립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간단하게 구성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완전히 조립을 했을 때 약간의 유격이 있긴 하지만 요 정도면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나쁘지 않고요. 제가 다음 SFF 케이스도 이렇게 해외에서 사왔는데 요것도 조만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시 봅시다.